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말씀으로 하루를 여는 천수답의 새벽 묵상 마태복음 4장을 묵상합니다. 가면을 쓴 영혼의 사냥꾼. 예수께서 요단강에서 요한에게 침례를 받으시고 곧장 광야로 가셨습니다. 40일 동안 금식하신 후에 시험하는 자가 와서 그를 시험하였지요. 시험은 늘 그렇게 절박할 때 찾아옵니다. 그리고 가장 필요한 것을 가지고 타협을 요구하지요. 3절에 시험하는 자가 예수께 나와 이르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명하여 이 돌들로 떡덩이가 되게 하라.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사단은 세 번의 시험에 세 번의 질문을 던졌습니다. 그 가운데 두 번이나 동일하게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이라고 물었습니다. 예수님께서도 제자들과 사람들을 가르칠 때 자주자주 질문을 하곤 하셨죠. 어떻게 생각하느냐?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등등 질문을 하심으로 제자들의 관심을 이끌어내셨습니다. 하지만 사단은 질문 대신 의문을 던졌습니다. 사람들의 마음에 의심의 먹구름을 입히고 혼란에 빠지게 하는 것이지요. 누군가가 여러분에게 의심을 일으키고 부정적인 생각에 들게 하거든 재빨리 그 사람으로부터 달아나십시오. 그는 여러분을 위하는 척하지만 천사의 가면을 쓴 영혼의 사냥꾼입니다. 저런 불쌍한 하나님의 백성이라면서 어찌 이런 꼴을 할 수 있겠어요? 무척 위하는 척하지만 불신과 불만을 일으켜 결국 하나님과 그분의 섭리를 불신하고 자기 마음대로 해석해서 멸망으로 이끌어 가려는 작전입니다. 세상에는 믿음에 대한 큰 오해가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이 약속하신 심령의 평강 대신에 세상이 주는 편안으로 대체하고 고난과 시련에서의 승리보다는 십자가 없는 면류관을 약속하는 것이지요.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이라는 의문 안에는 온갖 사단의 의도가 다 들어 있습니다. 부정적인 마음, 의심, 믿음에 대한 오해, 세속주의, 기복신앙 등. 마치 에덴에서 간교한 뱀이 하와를 유혹할 때 물어 이르되 하나님이 참으로 너희에게 동산 모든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 하시더냐고 물을 때처럼 하나님이 사랑이 아닌 것처럼 오해하게 하고 하나님의 의도를 의심하게 만듭니다. 부풀리고 확장해서 확대해서 불평하게 만들고 결국에는 믿음을 저버리게 하는 것이 사단이 하는 일이지요. 참 믿음은 세상의 모든 것에 대한 보장을 믿는 것이 아닙니다. 믿음은 모든 것을 내 마음대로 할 수 있는 만용도 아닙니다. 참 믿음은 원하는 대로 세상의 재물과 영화를 가질 수 있는 것도 의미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참 믿음은 현세적인 양식의 고갈 속에서도 말씀에 대한 약속을 의심치 않는 것이며 자신의 무능력과 부족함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능력을 의심치 않는 것이고 편안하고 안락한 길을 버리고 오히려 고난과 시련의 길을 갈 수 있는 그것을 우리는 참 믿음이라고 합니다.
바로 그 증거가 같은 장에 나오는 침례 요한의 이야기입니다. 4장 12절에 예수께서 요한이 잡혔음을 들으시고 갈릴리로 물러가셨다고 합니다. 선구자 요한의 길은 순교의 길이었지요. 요한과 예수님은 바로 그런 믿음을 보여주셨습니다. 비록 사단이 광명한 천사의 모습으로 나타났을지라도 그의 의문에서 사단의 정체를 간파한 예수님은 한 번도 그의 제안을 수락하지 않았습니다. 이것이 이 시대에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요구되는 믿음입니다. 베드로 사도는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고 있다고 말합니다. 오늘날 교회 안으로 세속주의의 믿음의 물결이 거세게 몰려오고 있습니다. 성경의 원칙과 약속은 외면하고 자기 마음대로 해석하여 믿기 편한 방향으로 믿어버리는 그런 믿음, 상황 믿음, 철저히 인본주의적인 사람 중심의 믿음. 그러나 오늘날 우리에게 요구되는 믿음은 그런 믿음이 아니라 예수 믿음입니다. 계시록 14장 12절에 성도의 인내가 여기 있나니 그들은 하나님의 계명과 예수에 대한 믿음을 지키는 자니라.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사단은 광명한 천사의 가면을 쓰고 우리들의 영혼을 사냥하려고 다가오고 있습니다. 세상이 주는 위로와 안락을 보작하면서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냐, 내가 하나님의 백성이냐고 조롱하며 유혹합니다. 저희에게 예수 믿음을 주십시오. 주님에 대한 의심치 않는 믿음과 원수의 제안에 타협하지 않는 그런 믿음 이 새벽 내려주십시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